오늘은 콜룽가가 첫 번째 목표고요. 사 킬로미터를 더 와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됩니다. 근데 아마 십오 킬로미터로는 만족을 못해서 비야비시오사라는 마을로 갈 예정입니다. 비야비시오사라는 마을까지 가면 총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걷습니다. 아마 삼십오 킬로미터 걸을 것 같아요. <laughs> Yeah, buen camino, have a nice day.
Buen camino, have a nice day. Thank you. You too.
Buen camino.
Gracias.
Buen día.
Bye bye. Gracias. 네, 오늘도 날씨가 안개가 꼈습니다. Fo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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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ggy. 여기 알베르게가 진짜 너무 좋네요. 십오 유로였는데 잠 자는 곳도 괜찮았고 귀여운 고양이도 보고 그래도 아침이 공짜였습니다. 보통 알베르게에서 아침을 한 삼 유로, 사 유로 이렇게 받는데 공짜에 먹었습니다. 아침에 foggy한 게 안개가 껴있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선선하니 걸을 때마다 신이 납니다. 아, 근데 해가 뜨면은 진짜 너무 힘들어요. 해가 확실히 지중해다 보니까 굉장히 셉니다. 야, 저기 앞에 해무가 낀 바다가 보입니다. 어, 여기로 한번 가봐야겠다. 어, 아이, 그림이 너무 진짜 같아가지고 길이 있는 줄 알았네요. 이 해풍을 맞으면서 걷는 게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파도 소리 들으면 또 시원하고 시원함이 두 배입니다. 근데 지금은 살짝 습하네요. 땀이 엄청나서 재킷을 벗었습니다. 해가 있으면은 절대 안 벗는데 오늘 해가 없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반팔만 입고 걸어봅니다. 지금 바람이 부는데 재킷 입었을 때랑 차원이 다르게 시원합니다. 와, 진짜 살겠다.
와, 이거 손 탄 거 보세요. 여긴 이렇게 하얀데 여기만 엄청 탔습니다. 와, 진짜 많이 탔네요. 손에도 선크림을 좀 많이 발라야겠습니다. 여기 이제 포르투갈레테, 저번에 쉬었던 포르투갈레테도 있고 이렇게 뭐가 많습니다. 와, 저기 인천도 있습니다. 지역 이름을 다 해놨나봐요. 진짜 이쁘네요. 콜룽가까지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콜룽가에서 점심 먹을 것 같습니다. 안녕. 오늘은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한 오후 세 시 정도 되는 뜨거움입니다. 아, 근데 길이 진짜 이쁘네요. 파도가 약간 진짜 서핑 타기 좋게 친다랄까? 중간에 한번 거품 일어나면서 구름 밀려오듯이 치네요. 와, 낭만 있다.
Hola. Hola. 와, 저 웨딩 사진 찍는 게 낭만 넘치네요. 바닷가 옆에 있는 멋진 나무에서 웨딩 사진을 찍는 게 참 멋집니다. 부럽고. 콜룽가까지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물을 다 먹어서 좀 갈증이 나네요. 물 뜨는 게 있으면은 물 좀 먹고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 시간 반 정도 계속 걷고 있어요. 네, 콜룽가 마을 초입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쉬다가 출발하겠습니다. 산 에스테반에서 콜룽가까지 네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고요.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걸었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코카콜라 한 잔 먹으면서 한 이십 분 정도 쉬었고요. 쉬니까 해가 사라졌습니다. 네, 해가 졌을 때 비야비시오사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개가 갑자기 엄청 끼네요. 계속 아스팔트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사 일차에 마르키나 가는 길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는데 오늘은 그렇게까지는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아스팔트 길을 해가 짱짱할 때 왔다 생각하면은 진짜 끔찍합니다. 오늘 하나 더 넘어가서 다행입니다. 내일 뜨거울 때 여기 왔으면은 진짜 죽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땀이 엄청납니다. 빌리 비샤오샤까지 넘어가는 길은 마르키나 가는 길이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마르키나보다 볼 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불어보고 싶은데 달라고 하면 좀 그렇겠죠? 아, sí, sí, sí. Gracias.
De nada, corazón.
아. Thank you. Thank you, gracias.
Qué bien.
그래, 그래.
¡Oh, qué chef!
Gracias.
De nada, corazón.
Muchas gracias.
Buen camino.
Gracias. 물도 먹었고 물도 채웠으니 또 재밌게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려고 했는데 엄청 큰 나무 밑에 너무 시원해 보이는 공간이 있어서 십 분만 쉬다 가겠습니다. 네, 십오 분 정도 잘 쉬었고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시 오십 분이라 도착하면은 여섯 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 킬로미터. 내려가는 길에 뭐가 움직여서 봤더니 도마뱀인가 싶었는데 뱀이 있네요. 여기 와서 뱀을 한 번도 못 봤는데 애기 뱀을 처음 봤습니다. 와, 이거 조심해야겠는데요? 애기 뱀이 있으면 엄마 뱀이 근처에 있단 소리니까 조심히 덥다고 바지 걷지 않고 긴 바지 입고 내려가겠습니다. 굉장히 거대한 숲이 있습니다. 너무 시원한데요? 다행히 지금 해가 쨍쨍한데 시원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꽃가루가 이거 뭐 패딩 만들어도 될 정도로 바닥에 엄청 많습니다. 와, 진짜 패딩 만들어도 되겠는데 이거? 비야비시오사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마을 초입입니다. 이제 알베르게까지 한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Hola. 알베르게에 도착을 했는데 방에 화장실이 있고 샤워실도 있습니다. 콘센트도 인당 두 개씩 있어서 모자랄 걱정 같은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십오 유로인데 아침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방이 있어서 요리가 가능해서 오늘 파스타 아마 만들어 먹을 것 같아요.
Olives good.
Oh, it's very nice, huh?
Yeah.
Very nice. Put in, twist.
Yep. Wow. I think it's enough.
I think it's enough, right?
Uh, or just a little bit, yeah.
Maybe a little bit. So next time another person, can make spaghetti here.
Yeah.
I don't see one. I don't see one.
와, 이렇게 스파게티 면과 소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와, 냄새가.
Ihre Entscheidung zu treffen.
Happy eating?
Erstens, Ruhe im
Korea?
맛있게 드세요.
Auge.
맛있게 드세요.
Es ist wichtig, dass Katharina ihre Füßen
Yeah, that's right. Oh, you just taste only this spaghetti.
Katharina sollte ihre Füße gut pflegen, indem sie die Blasen
Is it? It's good?
First, first bite.
sorgfältig glättet und die Zinnen abdeckt.
Huh?
Das, das Verwenden von speziellen
Only spaghetti afterwards.
Yeah.
Blasenpflastern oder nicht gut passen, könnte es sinnvoll sein, neue Schuhe zu besorgen, die besser auf ihre Fuße und ihre Bedürfnisse abgestimmt sind. Viertens, Konsultation eines Arztes oder Fußspezialisten.
Mm.
Es gibt keine falsche Entscheidung, solange ihre Gesundheit und Sicherheit an erster Stelle steht. Sie ist unsicher, ob sie den Jakobsweg fortsetzen soll. Kannst du ihr einen Ratschlag geben? Leider ist Katharina sehr entscheidungsunfähig.
While Camino, it was perfect dinner.
There you go. Nice walk today, good dinner.
Yeah.
And, uh, now good sleep, nice room, good albergue.
Yeah.
Oh, very nice.
Include breakfast.
Include breakfast, there you go. Oh, wait, maybe. Ah, wrong. No, it's correct.